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7장 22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먹지 말 것이요 스스로 죽은 것의 기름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의 기름은 다른 데는 쓰려니와 결단코 먹지는 말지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는 제물의 기름을 먹으면 그 먹는 자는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사는 모든 곳에서 새나 짐승의 피나 무슨 피든지 먹지 말라. 무슨 피든지 먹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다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려는 자는 그 화목제물 중에서 그의 예물을 여호와께 가져오되. 말씀을 묵상합니다. 피는 생명을, 기름은 하나님의 거룩을 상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름과 피는 먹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의 거룩을 닮아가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의 거룩을 닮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생명의 주관자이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생명을 살리는 일과 하나님의 거룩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효성교회가 영혼 구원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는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